안녕하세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인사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 안녕하세요. 자, 두 번째는 반갑습니다 할 거예요. 어떻게? 아시죠? 처음 시작은 이거 시작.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 반갑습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 반갑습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인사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 반갑습니다. 자, 세 번째 한번 또 바꿔볼게요. 세 번째 뭐 하냐면 우리 모두 다 같이 소리 질러 야! 아셨죠? 네, 시작. 우리 모두 다 같이 소리 질러 야! 우리 모두 다 같이 소리 질러 야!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소리 질러. 우리 모두 다 같이 소리 질러 야! 네, 어르신들은 소리 지르라고 굉장히 좋아해요.